콩하 콩니에요. 오늘은 언박싱부터 해볼게요. 요번 9월 15일이 밍시기의 생일이었는데요. 평소에 라면을 너무 좋아하기에 한강 라면 기계를 몰래 준비했어요. 저희 집은 한강과 약 400km가 떨어져 있기 때문에 한강 라면에 대한 로망이 가득하답니다. 구성은 기계와 필터, 샘플, 라면 용기 2개 이렇게 있네요. 음식점이나 여의도 한강공원 갔을 때 보던 그 라면 기계 똑같아요. 정수 필터에 물 먼저 채워줄게요. 필터 연결하자마자 전원을 키면 자동으로 물을 채우네요. 짠! 선물 포장도 나름 해봤어요. 포스터도 딸려왔길래 편의점 감성으로 붙여봤습니다. 오늘의 주인공 밍시기가 끓여주는 라면 맛을 한번 볼까요? 제가 열심히 돌아다녀서 요새 핫한 마열라면도 준비해놨어요. 면 넣고 스프 넣고 버튼 눌러주면 물이 나와요. 생수통 연결해도 되고 이렇게 물 한 사발이 떠놓고 호스를 연결해도 되네요. 와우! 벌써 끓어올라요. 물 추가 버튼을 누르면 30ml씩 추가돼요. 소리 한번 들어볼까요? 소음도 별로 없어요. 후첨 스프까지 넣어줄게요. 짠! 라면 덕후, 라면 러버, 라면쟁이, 밍시기 생일상 완성! 쭈꾸미 볶음과 감자전은 특별 주문이었고 제가 몰래 준비한 건 한강라면과 라면 케이크예요. 라면 너무 맛있게 끓여졌어요. 낙동강 근처에서 먹는 한강라면이라니. 라면 케이크도 너무 귀엽지 않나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콩바! 밍시기 생일 축하해!